할렐루야. 우리 교회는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표를 가지고 벌써 삼 개월을 달려왔습니다. 건강한 성도의 지표는 죽은 영혼을 살리려는 마음이 있느냐, 그것에 있고, 더 나아가서 건강한 성도는 전도되어 온 브이아이피에게 본을 보여 제자 삼으려는 사람입니다. 전도와 제자 삼는 데 가장 필요한 요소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 함을 알고 저는 몇 주 동안 성령에 관한 설교를 했습니다. 사도행전의 시작은 성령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기다리며 간절히 기도했던 백이십 명의 문도가 오순절날 불같은 바람 같은 성령이 임하심으로 이제 교회가 출발하게 됩니다. 조용하던 예루살렘 교회에 사도들이 방언으로 전도하기 시작하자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사람들은 사도들을 술 취한 자라고 조롱했습니다. 베드로 사도는 자신들을 술 취했다고 조롱하는 자들에게 구약 선지서를 인용하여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때 예루살렘엔 삼천 명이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 하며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의 시작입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교회 부흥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그 이후 또 한 번의 부흥이 일어나는데 이번엔 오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부흥이 일어나기 전에 한 가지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성전 미문에서 앉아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고친 사건입니다. 첫 번째, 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는 평생 걷지 못하던 사람을 고침으로 제이의 부흥의 역사를 썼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베드로와 요한 사도는 규칙적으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오순절날 일방적으로 백이십 명에게 임한 것은 맞지만은 가만히 있는 자들에게 임한 것이 아니라 약속을 기다리며 기도하던 자들에게 임했습니다. 즉 오순절날 부흥을 점화시킨 것이 기도였고, 부흥을 유지한 것도 기도였고, 부흥을 더 불타오르게 한 것도 기도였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의 불씨를 살려 교회 부흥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엔 제구 시 기도 시간이 나오는데 유대인들에게는 하루에 세 번씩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오전 아홉 시, 정오 열두 시, 오후 세 시입니다. 당시 시간을 지금 시간으로 환산하면 당시 제삼 시가 오전 아홉 시이고 제육 시가 정오 열두 시고 제구 시가 오후 세 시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제구 시, 즉 오후 세 시 기도 시간에 성전에 올라가는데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나면서 걷지 못하던 거린을 만납니다. 구걸, 구걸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 베드로 사도는 이렇게 외칩니다. 은과 금 나 없어도 내게 있는 건 네게 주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할렐루야. 그리고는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까 이 사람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 사람은 일어나자마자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바로 이 장면을 보고 사람들이 놀라서 솔로몬 행각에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사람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솔로몬 행각에 모인 사람들에게 베드로 사도는 복음을 전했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전 미문과 솔로몬 행각 사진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저게 지금 모형으로 만드는 이 예루살렘 성전, 헤롯 성전인데요. 저기 보면은 미문이라고 빨간 글씨로 미문이 있고요. 아름다운 문이라는 아름다운 미자를 써서 이, 아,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 다음에 솔로몬 행각은 여기 이 성전을 네모나게 돌리면서 이 행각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제 처마 끝을 해서 사람들이 주랑처럼 이렇게 그늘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이 행각이라고 하면 될 것입니다. 거기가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모여서 집회도 하고 모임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솔로몬 행각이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한국 교회의 육십 년, 칠십 년대에 의료보험이 제대로 갖추지 못했을 때 사실 서민들은 병원에 잘 못 갔습니다. 웬만한 질병은 약국에서 약 사 먹고 그만이고, 아니면 상처 부위엔 고약을 발랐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이 고약을 잘 모를 텐데 저는 이명래 고약을 많이 발랐습니다. 이런 이유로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뭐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교회에서 치유 사역이 활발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치유 사역자인 현신의 권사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런 치유의 역사가 곳곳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이젠 의학이 발달되고 병원 문턱이 낮아지면서 뭐 아파도 목사에게 이야기도 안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의학이 발달해도 병원에서 고칠 수 있는 것은 매우 제한적입니다. 아직도 병명을 알 수 없는 질병, 혹은 병명을 알고 있어도 병원에서도조차도 손을 쓰지 못하는 질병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든 작든 아플 땐 병원도 가야겠지만 성도는 기도해야 됩니다. 병원을 불신해도 안 되겠지만 너무 병원을 맹신해도 안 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은, 의사는 비유로 하자면 이 카센터의 수리공이라면 예수님은 아예 자동차를 만드신 공장장이셔요. 그러므로 단순한 수리는 어쩜 카센터에서 수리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중요한 부속인 엔진이 망가지면 작은 카센터에서는 고치기가 어렵고, 엔진을 갈아 끼우려면 차를 만든 공장에 들어가야 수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몸도 작은 병은 의사나 약사를 통하여 치료받을 수 있지만 중대한 질병은 사실상 의사나 약사도 손댈 수 없는 질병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이 거린이 치료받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바로 이것이 능력의 이름인데 이 능력의 이름을 붙들어야 됩니다. 그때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치료와 기적을 체험할 줄 믿습니다. 백성이 나면서 걷지 못하던 거린, 사실 나면서 걷지 못하던 거린은 현대의학으로도 불치병입니다. 그러나 이 나면서 걷지 못하던 거린이 걷는 것과 그가 하나님을 찬양함을 보고 심히 놀랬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런 하나님의 기적과 치유를 체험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 베드로는 놀라 모여든 사람들에게 우리를 주목하지 말고 예수님을 주목하라고 시선을 바꾸어 줍니다. 본문 십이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서 그들의 시선을 예수님께로 돌립니다. 본문 십삼 절 상반절에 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다는 말은 예수를 너희가 죽였으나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는 말로 바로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가 메시아니 예수님만 바라보라는 말씀이에요. 왜 치유 사역자들이 이단에 빠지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병을 고침받았는데 뭐 돈을 가져오라고 하고 마치 자신이 고친 양 자기를 바라보게 함으로 악마의 구렁텅이에 자기도 빠지고 남도 빠뜨리는 것입니다. 다행히 베드로와 요한은 이 부분을 지혜롭게 처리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단지 심부름꾼이고 능력이 나온 곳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말을 한 후에 베드로 사도는 몰려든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의 죄를 드러냅니다. 본문 십삼 절입니다. 너희가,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예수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다고 말합니다. 바로 이 얼마 전이에요. 어, 몇 달 전입니다. 몇 달 전에 법정에서 빌라도 총독은 예수님을 재판하면서 그는 대제사장의 시기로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왔다는 것을 첩보를 듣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빌라도는 풀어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폭도들은 대제사장의 사주를 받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외치고 소리쳤어요.
바로 이 장면을 베드로 사도는 청중들에게 회상시켜 준 것입니다. 본문에 하나님은 예수님을 영화롭게 하셨다고 말했는데 이것은 베드로 사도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시면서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는데 어떤 음성입니까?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 소리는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에 변화산에서 한 번 더 들립니다. 말할 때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직접 공생애 초기와 말기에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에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반복해서 들려주셨습니다. 이 사건이 왜 연속적으로 일어난 것입니까? 그 이유는 예수는 내 기뻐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예수의 말을 들으란 뜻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습니까? 본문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이스라엘은 생명의 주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고 십자가에 매달아 죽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과 바로 너희의 죄라고 그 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베드로 사도는 이런 죄인들도, 심지어 이런 죄인들도 살 수 있는 구원의 길을 소개합니다. 본문 십오 절입니다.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세상의 개념은 죽으면 끝난 것입니다. 죽음은 끝장이에요. 그러나 복음엔 반전이 있습니다. 복음은 죽음도 이기는 반전의 역사입니다. 그렇습니다. 복음은 상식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도 가끔 보면 신앙생활을 상식선에서 하려는 사람이 있는데 그게 합리적일지 모르지만 그런 사람은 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참 그리스도인이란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사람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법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상식으로 사는 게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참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죄임을, 죄인임을 시인하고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만이 자신을 구원할 근거임을 고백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십육 절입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이 세상에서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이 버림받은 앉은뱅이, 걸음뱅이를 완전히 낫게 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 사람이 나은 것은 베드로의 능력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 사도는 자신의 설교를 듣고 대제사장이 사주했지만은 자신들도 예수님의 죽음에 협조 내지는 방조했던 사람을, 아, 사실을 듣고 이 찔림을 받은 사람들에게 너희가 알지 못해서 이런 일을 행하, 행했다고 안심을 시킵니다. 본문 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면서 이런 말을 덧붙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이미 구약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예언해 두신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본문 십팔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다고 말합니다. 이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우리가 무심코 지나갈 수 있지만 이 구절은 상당히 충격, 충격적인 구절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으실 일을 미리 예언을 하신 것을 이루셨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벌써 칠백 년 전에, 예수님이 탄생하시기 전 칠백 년 전에 여러 선지자들 통하여서 메시아가 오시면은 이러이러한 고난을 당할 것이라고 예언해 두셨는데 바로 그 예언을 예수님께서 백 퍼센트 성취하셨다는 말입니다. 이 일로 예수님은 약속된 메시아가 된 것입니다. 이 예언에 따라 예수님은 고난당하신 후에 죽임당하셨지만 예수님을 죽인 사람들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구원하시겠다는 것이 메시아의 구원 계획이라고 소개합니다. 본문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것이 바로 가슴 떨리는 복음입니다. 가슴 떨리는 복음이에요. 사실 유대인들이 얼마나 악한지 아십니까? 물론 빌라도 총독도 잘못했지만 빌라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수를 죽이지 않을 기회를 주었어요. 예수를 죽이지 않을 기회를 주셨, 주었습니다. 본문 십삼 절 하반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빌라도가 놓아주기로 결의한 것을 누가요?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했다고 말합니다. 빌라도는 자기 아내가 전날 밤에 꿈속에서 예수님 때문에 고생했던 이야기를 전령을 통하여서 빌라도에게 전달해 주었어요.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예수를 놓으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그러나 폭도들은 대제사장의 사주를 받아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이렇게 외치며 폭동을 일으키려고 했습니다. 결국 빌라도도 폭도들에 의해서 십자가형을 언도하고 말았습니다. 이게 바로 뭐라고요? 이스라엘의 죄요, 너희의 죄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베드로 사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가 죽였으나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예수님을 너희가 죽였지만 하나님은 예수님을 살리셨고 바로 이 사건에 우리가 증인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니 지금이라도 그러니 지금이라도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구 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지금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담한 사람, 지금 현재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죽이는데 가담한 사람, 그것을 구경한 사람, 십자가에 못 박으라 죽이라고 외친 사람들이 예루살렘 거리에 지금 다니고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천인공노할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 사도는 너희가 지금이라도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고 외쳤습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입니다. 이때 놀라운 복음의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사도행전 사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이 말씀을 듣고 믿는 자가 남자만 오천 명이나 됐다고 말합니다. 어떻게 베드로 사도가 복음을 전할 때 오천 명이 복음을 듣고 믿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그 출발점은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켜 세운 기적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때 이 차 부흥인 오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던 것입니다. 본문을 읽어보면 거린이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음으로 고침받아 구원받은 것 같지만은 이 말씀을 깊이 읽어보면 그가 믿은 믿음조차도 고침받은 사람의 결단이나 의지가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으로 이 사람이 고침받고 구원받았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다시 십육 절을 읽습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사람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구원은 그 이름, 예수의 이름을 믿음으로 되지만 뒤에 읽어보면 우리가 믿는 것 같아도, 우리가 믿는 것 같아도 그 믿음은 예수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통하여 난 믿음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기독교를 은혜의 종교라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기도해서 응답받고 내가 믿어서 구원받으면 그 자체가 공로가 될 수 있어요. 내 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혁주의는 우리 믿음조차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믿음으로 첫째는 여러분의 육신을 치료받고, 둘째는 영혼의 구원받아서 천국 백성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는 다른 사람에게도 이 복음을 전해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는 건강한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